이게 과거하고 다른 게 하나 있어요. 옛날에는 사고는 트럼프가 치고 수습은 연준이 해줬거든요.
네.
이천십구 년도에는. 근데 이번에 에프오엠씨 때 파월 의장이 뭐라고 하냐면 선제적으로 우리 못 움직인다. 이 얘기를 갖다 선언한 거거든요.
음.
이제 사고 쳐도 얘가 안 나와요. 그럼 사고 친 놈이 수습해야죠. 그럼 사고는 누가 쳤죠?
음.
관세가 수습을 해, 관세 수습을 해야 되는데 관세 수습은 결국 협상이잖아요.
아이고, <laughs> 네네.
그래서 수출이 너무 많이 안 깨지면서도 위안화의 존재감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 최적점을 찾으려고 하지 않을까요?
음. 오건영 단장님하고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그 제가 안 그래도 지금 환율 여쭤보려고 했는데 방금 그게 환율의 답이었을까요?
네네.
그러니까 어, 중국과 미국의 어떤 그 관세 그 협상이 된다더라 하면서 최근에 이제 급락한 그 이유가 그거였는지 아니면 또 다른 원화 이 절상의 이유도 있었는지.
어, 이제 이렇게 보시면 돼요. 뭐냐면 혹시 사월 초에 미국 국채 던진다는 얘기 있었던 거 기억나세요?
네네.
그때 뭐냐면 예, 누가 던지는 거야 그랬는데 이제 소문에는 뭐 일본이 던졌어, 중국이 던졌어 했는데 사실 일본이랑 중국은 많이 안 던졌거든요.
누가 던지는 거야? 막 그러잖아요. 음.
근데 일본하고 중국 같은 큰 손들이 던지면 가격이 떨어질 거지 않습니까?
네.
그럼 가격이 떨어지기 전, 그들이 던지기 전에 던져야 될까요? 던진 다음에 던져야 될까요?
던지기 전에 던져야죠.
그러면 헤지펀드들 같은 데는요, 미국 국채를 먼저 던져요.
네.
그래서 베센트 재무장관이 헤지펀드 출신이거든요. 그 사람이 딱 진단을 하잖아요. 일본하고 중국이 판 게 아니라 헤지펀드들이 과도하게 레버리지 잡아서 미국 국채 산 거 던진 거라고.
네.
그렇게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그러면 미국 국채가 흔들린 이유는 미국, 저 일본이랑 중국이 흔들어서 미국 국채의 신뢰가 사라져서 이렇게 얘기하는 건 좀 과도한 거죠. 그렇게 될 것 같아서 먼저 움직인 세력들이 실제로 그 금리를 갖다가 되게 흔들어 놨다는 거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 세력들이 잠깐 흔들다가 아니네 하니까 금리가 확 뛰었다가 안정이 됐던 케이스잖아요.
음.
그럼 요 케이스를 그대로 지금으로 가져와 보는 거예요. 그러면 중국하고 미중하고 협상이 된다고 하니까 위안화가 강세를 보일 거다. 그러면은 위안화가 강세를 보이는데 중국은 자본시장이 닫혀 있어요. 그러면 위안화를 그렇게 마음대로 많이 사기도 쉽지 않고요. 또 하나는 위안화는요, 환율을 중국이 어느 정도는 관리를 해요. 이제 국가가 관리, 가격을 관리할 수 있는 거 투자하는 건 좀 불편하잖아요.
네.
아무리 세질 것 같아도. 그러면 위안화하고 비슷한 움직임을 가져가는 뭔가 통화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음.
그 통화를 보니까 원화나 대만 달러가 거기에 해당이 돼요. 그럼 위안화를 사는 것보다 이런 다른 통화를 자본 계정이 열려 있으니까, 금융시장이 개방돼 있으니까 이런 데 통화를 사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럼 이 두 통화가 갑자기 미친 듯이 강세를 보여요.
네.
그러면 이 두 통화가 강세를 보이는데 이 두 통화가 또 더 강세를 보일 것 같다는 생각에 헤지펀드들이 들어와서 사는 게 있고, 그리고 이제 요즘 나온 얘기가 이제 대만의 보험사 얘기도 나오는데, 아, 그것도 팩트겠죠.
또 사고, 예.
근데 이제 그게 전부를 설명하는 게 아니라 대만의 보험사들도 달러가 계속 높을 줄 알았는데 갑자기 확 돌아서면서 대만 달러가 너무 세지고 달러가 너무 빠지니까 포지션을 조정하는 과정에서 이게 외환시장을 건드렸을 수 있다. 그렇죠.
음.
근데 이제 근원은 시장에서 기대가 생긴 거죠.
네.
어떤 기대냐?
달러가 약해질 것 같고 위안화가 강해질 것 같다라는 그 기대가 딱 형성이 되는 순간 그 기대를 머금고 먼저 움직인 투자자들이 있겠죠. 그 투자자들이 시장을 갖다가 이렇게 휘청휘청 움직이게 만든 거고, 그러다 보니까 환율이 높다는 환율이 확 주저앉고 그러다 또 올라오고 이제 이런 모습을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전반적으로는 약간 좀 어, 우리 환율이 좀 내려가는 추세로는 봐야 되나요? 아니면 이것도 그냥 일시적이고 아직 알 수가 없는 건가요?
저는 미중 간의 협상이 되게 중요하다고 봐요. 왜 그러냐면 이게 과거하고 다른 게 하나 있어요. 옛날에는 사고는 트럼프가 치고 수습은 연준이 해줬거든요.
네.
이천십구 년도에는. 근데 이번에 에프오엠씨 때 파월 의장이 뭐라고 하냐면 혹시 저 관세 때문에 경기 침체 오면 연준이 금리를 이천십구 년처럼 내려줄 거냐. 그랬더니 그 얘기를 해요. 이천십구 년에는 경기가 안 좋아질 것 같아서 선제적으로 금리를 인하한 적이 있대요. 본인도 인정해요.
네. 네.
근데 뭐라고 하냐면 근데 그때는 소비자 물가지수가 일 점 육 퍼센트였대요.
음.
이 퍼센트 밑이었거든요. 연준이 목표로 하는. 근데 지금은 삼 퍼센트 가까이 돼요.
네.
그러면은 그때처럼 금리를 먼저 내려줄 수 있냐? 쉽지 않아요. 그러면 사고는 누군가 치고 연준이 그걸 수습해준다? 지금 연준이 그 얘기는 뭐냐면 선제적으로 우리 못 움직인다. 이 얘기를 갖다 선언한 거거든요.
음.
그럼 옛날엔 사고 쳐도 뭔가 시장이 흔들리면 연준이 메워줬잖아요. 이제 사고 쳐도 얘가 안 나와요. 그럼 사고 친 놈이 수습해야죠. 그럼 사고는 누가 쳤죠?
음.
관세가 수습을 해, 관세 수습을 해야 되는데 관세 수습은 결국 협상이잖아요.
아니 뭐 <laughs> 네네. 그래서 쉽지 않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협상이 만약에 고착 단계로 가잖아요. 그러면 환율의 변동성이 높아질 수 있어요. 근데 환율 변동성이 참 독특한 게 지난 이, 삼 년간은 달러가 강할 거라는 기대가 형성된 사이에서 따, 환율이 움직인 거잖아요. 그러면 강세 레벨, 그 강세의 바운더리 안에서 환율이 움직였어요. 그러면 강세라는 바운더리 자체에서만 움직이니까 변동폭이 크지, 크진 않았겠죠.
음.
근데 지금은 달러 약세의 가능성을 같이 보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은 위하고 아래하고 같이 흔들려요. 음. 이러면 환율의 변동폭이 되게 큰데, 참고로 사월 중순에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팔십 원이었거든요.
네.
근데 지난 연휴 때 천삼백육십 원 받잖아요. 그럼 삼 주 만에 백이십 원이 빠진 거예요. 삼 주 만에, 이게 백이십 원이면 일 년 움직일 거거든요. 일 년 움직임보다 커요. 저희가 환율 밴드 낼 때 백 원에서 백이십 원 정도 사이로 내거든요.
음.
일 년 움직임이 삼 주 만에 나타나면 이런 거는 협상한다 안 한다에 따라서 이 기대가, 그리고 수많은 투자자들이 이걸 보면서 환에 베팅하는 투자자들이 이 움직임을 더 강하게 만들어 갈 수가 있겠죠.
그렇죠. 음.
그래서 저는 일단 환율 변동성은 굉장히 커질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하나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두 번째는 궁극적으로는 중국의 니즈에 의해서도 그리고 미국이 바라는 것에 의해서도 관세 협상이 만약 되잖아요. 그러면은 완만하게나마 위안화의 절상을 어느 정도는 용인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중국도 그게 필요할 거고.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위안화가 절상이 되면 미국 물건을 팔 수 있어서 좋잖아요.
음.
중국 입장에서는 좋은 게 뭐냐? 수출이 안 되잖아요.
네.
그럼 불리한 거잖아. 근데 이게 있죠. 중국이 위안화가 강세를 보이게 되면 위안화 가치가 안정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위안화가 국제 통화가 될 수 있는 기회가, 그러니까 국제 통화가 되려면 그 통화가 강해야죠.
음. 네.
그 기회가 조금 만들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음.
예, 그런 것들을 아마 중국은 저울질을 하겠죠. 그래서 수출이 너무 많이 안 깨지면서도 위안화의 존재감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 최적점을 찾으려고 하지 않을까요?
음.
그러면은 완만하게 위안화를 절상시키는 방향 쪽으로 미국하고 협상을 하려고 하지 않을까. 미국은 급하니까 빨리 하자고 하고. 왜냐하면 트럼프 행정부는 빨리 중국을 굴복시켜서 전리품을 얻고 싶어요.
네.
근데 중국은 천천히 가고 싶죠. 이 둘의 이해관계가 좀 충돌하는 모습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협상이 안 되면 그 환율은 계속 좀 널뛰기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 협상이 그 타결이 된다고 하면 좀 빠르게 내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을까요, 그러면?
예, 그렇죠. 네네. 처음에는 빠르게 내려갈 텐데 속도 조절은 하려고 하겠죠. 왜냐하면 중국도 워워 할 거 아닙니까?
음.
확 위안화가 절상되다가 워워 이렇게 가잖아요.
네.
아마 그런 움직임을 좀 따라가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뭐 일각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막 천오백 원 간다 막 이렇게는 지금은 조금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라고 봐야 되나요?
어, 근데 이제 이, 이게 제가 양방향으로 크게 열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환율은 귀신도 몰라요.
음.
그래서 순식간에 긁고 온다는 표현 쓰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환율이 이렇게 해가지고 천오백 원 올라가는 게 있고 확 긁고 내려오는 게 있거든요.
네.
확 긁고 내려오는 거는 얼마든지 나올 수 있어요. 작은 돌발 상황 하나로도 환율을 위를 긁고 내려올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중국하고는 완전히 결별 뭐 이렇게 갑자기 되면은 잠깐 긁고 올 수도 있죠. 환율이 오히려. 그리고 밑에도 야 이거는 거의 도장 찍기 직전이야. 그 도장 딱 들려는 순간 막 이렇게 환율이 많이 내려갔다가 아 하면서 도장 안 찍으면.
음.
예. 그래서 이게 이런 상황에서는요. 저도 이제 마켓을 오래 보면서 경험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정치적인 협상이나 이런 걸 예측하면서 베팅하는 거는 되게 위험해요. 항상. 그 아직도 기억나는 게 트럼프가 아닌 힐러리 당선에 베팅한 사람들.
네.
그리고 브렉시트가 안 된다는 거에 베팅했던 그게 이천십육 년에 있었거든요.
음.
그때 굉장히 많은 교훈을 줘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리스크잖아요.
네.
그렇게 될 것 같다라는 기대를 갖고 들어간 건데 정치적인 리스크나 이렇게 협상에 대해서 나타날 수 있는 리스크를 예단을 하면서 포지션을 잡는다.
음.
환율, 특히 환율 가치처럼 이렇게 변동성이 높은 걸 잡는다. 이런 거는 이런 국면에서는 조금 절제하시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 또 궁금한 게 그 요즘 막 금 가격도 막 계속 올라가는데 그게 결국에 지금 다른 나라들 이제 세계 각국의 이제 중앙은행들이 막 금을 막 산다, 막 중국에서도 금 산다 이러면서 결국에 아까 얘기도 잠깐 해주셨지만 이 달러가 좀 불안하다라는 이 뭔가 신뢰 좀 불확실성 이런 것들이 점점 커지면서 금으로 좀 돈이 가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도 있거든요.
네네. 어, 예. 네네.
이게 좀 맞는 건지. 그래서 이제 달러 패권이 어, 없어지진 않겠지만 어쨌든 금이 가고 있는 거는 사실인 건지, 그러면 금 가격은 좀 계속 더 가는 건지도 좀 궁금하거든요.
네, 이게 저는 일단 간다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진 다음에 러시아가 갖고 있는 외환 보유고 중에 달러로 된 게 좀 있었어요.
네, 네,
금액이 꽤 크거든요. 그 달러로 된 자산에 대해서 전범국이니까 동결해버리자. 예를 들어 미국 국채 이런 거 갚지 말자. 동결, 압류하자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재무장관이 옐런이라는 사람이었어요. 옐런 재무장관이 뭐라고 했냐면 이거 조금만 신중하자. 왜요? 전범국인데 묶어버리면 되죠. 왜냐하면 왜 신중해야 되냐면 여기서 너무 한꺼번에 확 묶게 되면은 다른 미국 국채 보유한 국가들이 있죠.
음,
그럼 그 국가들이 무슨 생각을 하냐면 미국하고 사이가 틀어지면 언제든지 묶일 수 있네.
네,
예를 들어 중국 같은 경우는 달러 외환 보유고가 굉장히 많아요. 삼조 달러거든요.
네,
그 중에 얼마 정도가 미국에 나와 있는지 모르지만 일 점 오조 달러 절반 정도 나와 있다고 가정해보면 일 점 오조 달러가 묶이면 우리나라 일 년 지디피예요. 엄청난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러시아를 그냥 확 묶어버리게 되면 중국이라든지 다른 국가들이 그걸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할까요? 이거 미국이랑 틀어지면 다 뺏기는구나. 그러면은 달러 표시 외환보유고로 조금 바꿀 것 같지 않으세요?
줄여야겠다.
예.
네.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부터 중앙은행들의 미국채 매입이 줄고 금을 매입하는 움직임이 늘어나기 시작을 해요.
네. 어.
그게 이제 이십이 년부터 나타난 현상이고요.
네.
아, 그럼 계속 많이 사겠네? 금 가격 계속 오르겠네? 중앙은행들이 금을 살 때 중앙은행들은 비싸게 사고 싶을까요? 아니면 싸게 사고 싶을까요?
싸게 사고 싶겠죠, 그래도.
소문이 너무 많이 났죠.
음, 다들 이거 산다.
그러니까 부읽남님이 예를 들어 엄청난 거부인데 부읽남님이 강남의 빌딩 다 산대 이러면 강남 빌딩 가격이 올라갈까요?
네. 음.
내려갈까요?
아니, 뭐 올라가겠죠.
하늘에 올라가겠죠.
예.
그럼 만약 사시고 싶으시면 소문 내고 사실 거예요? 아니면 조용히 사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안 사겠다고 떠벌리고 다니면서 뒤로 사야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금값이 너무 많이 뛰면은 중앙은행들이 좀 천천히 사겠죠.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시점을 예측하는 거는 불가능해요. 그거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움직이거든요.
음, 그렇,
중앙은행들은 그냥 바보니까 그냥 비싼 가격에 무조건 살 거예요. 안 그래요. 그래서 이제 하나 말씀드릴 거는 중장기적으로 긴 호흡으로 봤을 때 중앙은행이 달러 대비해서 금의 비중을 늘려간다? 이건 팩트인 것 같아요. 그렇게 움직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저기 미국이 한번 또 그 인기 한번 흔드는, 평판을 흔드는 일이 벌어졌잖아요. 어, 놀면 안 되겠다. 이런 느낌.
음.
조금씩 대안을 찾잖아요. 그럼 외환보유고의 미국 국채 말고 달러 외에도 엔이라든지 유로라든지 금과 같은 자산들을 외환보유고에 넣고 싶은 모습들, 이런 것들은 조금씩은 더 중장기적으로 나타날 것 같아요.
음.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은 금이라는 자산은 단기로 올라온 거는 좀 높게 올라온 건 있지만 긴 호흡으로 봤었을 때는 지금보다 수익을 낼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겠는가, 예, 그렇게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금 가격이 결국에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계속 상승세로 보이긴 하는데 아까 말한 중앙은행이나 이런 뭐 금을 사고 싶은 곳들은 어쨌든 싸게 사고 싶으니까 가격이 좀 내려가게 어떤 조치를 취하든 아니면 뭐 멘트를 하든 아니면 뭐 다른 거를 사면서 좀 관심을 좀 줄여야 될 텐데
네네. 아니 뭐 그렇게 뭐 일부러 중앙은행이 나서서 금은 이상해요 이런 얘기는 안 하고요.
그런 건 안 하고요.
예, 그런 건 안 하고 대신에 이제 미국은 금으로 막 몰리잖아요.
네.
그러면 금 시장에 대해서 규제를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옛날 이천십일 년도엔 그랬어요.
아, 네.
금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가고 외환보유고 다 금으로 옮겨요 이러니까 이제 중국에서 금 선물 거래를 할 때 증거금을 끌어올렸거든요.
음, 네.
예, 그렇게 해서 금 가격을 갖다가 한번 흔들어 놓은 적이 있어요.
음, 아, 그 정부 차원에서 미국 정부가 뭔가를 할 수도 있다.
네, 그렇죠. 예. 근데 뭐 다른 중앙은행들이 막 금 가격 갖고 작전하거나 그럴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예.
아, 그러면은 미국 정부에서 뭔가를 조치를 취할 수도 있으니까 조심을 할 필요는 있겠다 정도.
근데 저는 미국 정부의 조치보다는요, 금 가격이 예를 들어서 관세 협상이 잘 된다.
네. 음,
그리고 미국 경제 생각보다 좋을 것 같아. 이렇게 나타날 가능성이 있거든요.
네.
그러면 금 가격이 많이 흔들릴 수 있어요.
음,
왜냐면 미국 경제가 힘들어질 것 같고 돈 더 풀 것 같고 달러는 망가질 것 같고.
그렇죠. 네. 불안감 때문에 올라가는 것도 있는데.
그렇죠. 그리고 요즘 이제 이란하고, 아, 저 이란이란다. 저기 인도하고 파키스탄하고 또 지정학적 리스크 있잖아요.
네.
이런 것들 잘 끝나고 이러면 생각 의외로 잘 끝나고 이러면은 금 가격이 음. 의외로 흔들흔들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단기적으로 금 가격이 오른다 떨어진다 매일매일 올라요 이런 관점에서 접근하시면 안 돼요.
참고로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금을 추천한 게 꽤 오래됐거든요. 근데 어, 중간에 혼이 많이 난 게 이천이십 년도 구월 달에 금 가격이 온스당 이천백 불이었거든요.
네. 네.
그러다 그때부터 금 가격이 좀 쩔었어요.
음.
한동안 고전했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 금 가격이 그 점으로 돌아와요. 작년 중반에.
네.
이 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면 금이라는 자산은 항상 오른다. 얘도 한번 흔들리면 엄청 고전하는데 요즘은 금 좋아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근데 그렇게 좋아하시는데 한 지난 사 년 동안은 별로 수요가 없었거든요.
그렇죠. 네.
왜냐면 안 오르니까.
음.
안 오르면 온갖 이유를 들이붙어 붙여가지고 금은 끝났어 이제 이런 생각을 되게 많-, 그래서 가장 많이 나왔던 게 코인의 시대지.
음.
이제 금은 없다. 근데 지금 코인이랑 금이랑 다 좋잖아요.
네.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라 단기적인 움직임이나 어떤 내러티브라고 하죠.
뭐,
어떤 스토리텔링을 따라가시는 것보다는 긴 호흡으로 내 포트폴리오에 금을 담는 거, 요거는 저는 계속해서 유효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어쨌든 단기적으로는 뭐 많이 올랐고 이게 약간의 좀 리스크는 좀 느껴질 수는 있다 정도.
네.
왜냐면 너무 많이 오르면 어쨌든 아, 좀 불안함이 있으니까.
네, 그렇죠. 예. 예. 예상하지 못했던 리스크는 나타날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관세 협상이 잘 되면, 미중 간의 관세 협상 잘 되면 금한테는 악재라고 그냥 이해하면은 크게 틀린 건 아닐까요?
그러니까 너, 너무 그러니까 일직선상으로 해, 해석하는 것보다는요.
그건 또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돼요. 관세 협상이 잘 풀려가지고 예를 들어가지고 미국 경제가 다시 성장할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미국 경제의 성장이 세잖아요. 그러면 금이 힘들어해요. 근데 미국 경제의 성장이 위축이 되고 그 위축된 성장을 메우려고 돈이 풀려 나오잖아요.
그렇죠. 음.
달러가. 그럼 금이 눈을 떠요. 그래서 이게 어떤 방향을 가리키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지. 관세 하나만, 그러니까 뭐 이거, 이거 똑같죠. 금리 올라가면 부동산이 빠지나요? 이거 똑같은 거예요.
결국 경기 침체가 오냐 안 오냐 이거 정도겠죠.
그렇죠. 미국이라는 나라의 힘이 어떻게 움직이느냐. 이제 미국의 힘이 점점 중장기적으로 십 년 후에 지금보다 미국의 힘이 좀 약해질 것 같아요. 그러면은 십 년 후에 달러의 힘이 좀 약해질 수 있잖아요. 그러면 십 년을 보면서 금을 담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전략이 되겠죠.
네. 음.
그래서 달러하고 반대편에 금이 있다. 요걸 좀 보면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어쨌든 뭐 불확실한 요소들이 되게 많은데 큰 틀에서는 가장 궁금해하실 게 미국 경제가 침체돼서 결국에는 어떤 위기까지는 아니더라도 달러가 막 흔들리고 막 약세로 가고 그래서 금리 낮추고 뭐 하는 어떤 어 미국발 경기 침체가 오냐 안 오냐를 지금 계속 다들 궁금해하시는 것 같은데 뭐 개인적으로 뭐 확률이 어떻게 보세요?
네. 네네.
지금 점점 확률을 높게 보는 곳들이 많아지고는 있더라고요.
어, 점점 높아지는 게 맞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침체의 기운이 보이진 않아요.
현재는
근데 왜 그러냐면 이게 미국 소비가 되게 좋거든요. 일 분기에 마이너스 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 소비가 견조했고 설비 투자도 견조했어요. 왜 그러냐면 관세를 부과하면 가격이 비싸질 거 아닙니까? 그럼 미리 사야죠. 이게 경기가 좋아서 사는 게 아니라 미리 땡겨서 사는 거죠. 그게 일단 첫 번째죠. 그러면 만약에 이게 경기가 좋아서 계속 사는 게 아니라 미리 산 거라면 다음 관세 부과된 이후에는 소비가 줄어들 수 있죠.
확 줄겠죠.
두 번째는 재고를 미리 쌓는 게 중요하잖아요. 내지는 설비 기기 같은 거 사올 때 관세 맞고 사오는 게 나을까요? 미리 사는 게.
음, 미리 샀겠죠.
그렇죠. 그럼 미리 가져와가지고 설비 투자를 늘리잖아요. 경기가 좋아서 설비 투자 않는 것일 수 있죠. 그럼 오히려 미리 땡겼으니까 뒤에서는 관세 부과된 이후에는 그 설비 투자가 훅 주저앉을 수 있죠.
음.
그러면은 상반기에는 경기가 나쁘지 않은데 하반기엔 갑자기 경기가 둔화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게 저는 이제 미국 경제의 둔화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 아니냐? 뭐 침체까지는 모르겠지만 침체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 아니냐? 그 논리의 기저에는 이런 게 작용하고 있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저는 기본적으로 그 생각은 좀 들어요. 결국에는 관세 협상이 어떻게 진행되느냐가 그 기저에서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관세로 시장이 흔들리면 이게 소비를 흔들어 버리거든요. 그럼 예전에는 연준이 와서 막아주거나 미국 재무부가 돈 풀어서 막아줬는데 연준도 물가 때문에 돈 못 풀고 재무부도 빚더미에 앉아서 돈 못 풀어요. 그럼 관세 사이드에서 해결해 줘야 되거든요. 이 관세 사이드에서 해결하는 게 잘 해결이 안 되면 오 그러면 이제 그때는 경기 침체의 가능성이 더 높아질 수가 있겠죠.
있을 수가 있다.
네네.
아직은 좀 더 지켜봐야 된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네.